갔다 오세요. 지안아, 갔다 오세요, 빨리. 지안아. 오지환, 이거 한번 빨리 타봐. 여기 미끄럼틀 일로 가봐. 빨리 저기 가봐. 지환아, 아, 비트박스 그만 보고. 지환이 미끄럼틀 한번 타볼래요? 네, 미끄럼틀 저로 가보세요. 계단으로 올라가세요. 호지환 아드님, 빠빠 한번 올라가 주세요. 계단 올라갈까요? 계단으로요. 지환아, 저쪽 계단으로요. 그 뒤로 계단. 저 뒤로 해서, 아, 뒤로 해서요. 빨리 계단으로 해봐요. 아, 계단으로 하고 왔잖아요, 아까. 아, 계단으로 가라고요. 아, 고집 부려. 계단으로 가라고. 똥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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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집. 야, 계단으로 가라고. 저쪽 뒤로. 응. 자, 빨리 저 뒤로 계단으로 가봐. 어, 가봐. 그렇지. 아이, 착하다. 아, 빨리. 계단, 빨리 가볼까요? 가볼까요?
네.
네. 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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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쿵쾅. 출발. 내려오세요. 슈! <laughs>